수출 부진을 타개하기 위해서 1박 2일 일정으로 찾아뵙고 수출 정부 시책도 설명을 드리고 또 수출 기업의 애로와 고충도 같이 듣고 해결하는 자리입니다. 이제 정부와 수출 지원기관의 일하는 방식도 바뀌어야 합니다. 기다리는 에서 찾아가는으로. 세계로 더 많이 뻗어나가도록 도와드려야 되겠다.
목숨 걸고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한계가 있습니다.
소통을 하는데 굉장히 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.
지금 전시회하고 지사화가 상당히 지금 우리 중소기업이 제일 목말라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인력 및 예산을 대폭 강화해서
바이어 컨택시 처음부터 구체적인 대화를 하기에는 정부가 좀 많이 구체적이지 못하고 부족한 것 같습니다.
실제 우리 기업들한테 설문조사를 좀 해보세요. 그래가지고 어느 부분이 구체적이지 못해가지고 이러이러한 부분들은 좀 고쳐야 되겠다 하는 부분들은 좀 고치도록 하시고,
해외 수입자의 그 신용조사비도 중소기업에 대해서는 신용조사를 무료로 서비스를 금년부터 해드리고 있습니다.
지금 정말로 성과가 있으신데 이거 갖다가 지원을 못 받다 이런 일은 안 나오게끔 해드릴 거고요.
정부가 할 수 있는 부분, 또 수출 지원기관이라든가 금융기관이 할 수 있는 부분들은 최대한 하지만 수출을 하시겠다는 기업, 또 수출을 늘려보시겠다는 기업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.
오더가 계약할 때 단계 사이에 지원 정책이 도대체 뭐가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
내수만 하시던 그런 업체를 수출하기 위해서 저희가 1대1 이제 맞춤형 지원을 해줍니다.
기업 현장 맞춤형 인력이 잘 작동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을 해나가도록.
허심탄회하게 수출 관련돼 가지고 애로가 있으신 부분이 있으시면 한번 말씀을 해주시면 고맙겠다.
지사 통한 수출 기업에도 심사를 통해서 수출금융 지원 요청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
저렴한 금리로 조달을 받으실 수 있는 그런 체계를 저희가 가지고 있으니까요.
전시회와 무역사절단 그 예산을 좀 더 좀 늘려주시고.
조금만 참아주시면 아마 그 문제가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 많이 될 것 같고요.
간월 시화를 시작으로 구미, 광주 첨단, 오송 첨복단지로 이어지는 1박 2일 수출 카라반 행사를 통해 그동안 침체되었던 수출 현장에도 따뜻한 봄기운이 깃들기를 기대합니다.
수출! 화이팅! 화이팅!